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의 G90 특별 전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들 가지고 있는 이 지구공들은요, 이렇게 다수의 차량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지 않은 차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심카 대표 황윤모입니다. 저희 양심카에서 오늘 준비해드릴 차량은 G80 차량인데요. 어, 더 올뉴 지팔공을 영상에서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만큼이나 가격이 또 하락이 될 차가 있습니다. 바로 그 전 모델의 이 지팔공입니다. 이번 차량은요, 삼 점 삼의 지디아이인데요. 십구 년식으로 해서 개선 사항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떤 차량인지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거지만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외관에서의 tan brown과 안쪽에서의 베이지 컬러, 그리고 이 차량 십구 년생의 옵션들이 좀 업그레이드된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어서 일반 지팔공과는 좀 다른 느낌들을 전달해주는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을 시켜드릴 테니까 요목조목 정리해서 판매할 겁니다. 판매 가격까지 아마 혜택 있는 가격으로 만나보시면 굉장히 좋을 차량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또 한번 양심카에서 준비한 G80 차량이 되겠습니다. 올뉴 지팔공을 많이 설명을 시켜드리다가 오늘은 조금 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서 이 차량 삼 점 삼의 지디아이, 네, 사 더블유, 그러니까 에이더블유디가 포함되어 있는 H트랙 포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이오이삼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 십구월 등록에 이천십구 년형 모델로서 십일만 킬로미터대의 적산거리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차량이고요. 용도는 없습니다. 개인이 타셨던 차량이라는 걸 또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외관은 tan brown이라고 하는 약간 브라운 계열의 지팔공이 되겠고, 안쪽 시트는 베이지 컬러가 들어가 있는 나파 가죽입니다. 이런 것들의 톤의 조합들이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나타내고 있고요. 신차가 육천백이십만 원에 해당했었던 추가 옵션 H트랙 사륜, 전자식 사륜이죠. 엘이디 라이팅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까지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쪽에서의 가죽과 우드, 바깥에서의 tan brown, 라이트 시스템 이런 것들이 이 차량에서의 매력들을 나타내는, 그리고 판매가와 좀 절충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해드릴 양심카의 차량 g80 그리고 삼 점 삼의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외관에서 보시면 딱 아시겠지만 밝은 이 전시장, 저희 스튜디오에서 보실 수 있는 이런 색상 컬러를 눈에 보시는 것과 거의 비슷하게 보시면 되는데 실제로 보시면 조금은 더 어둡습니다. 그래서 외관에서 어두운 데서 봤을 때는 검정빛깔이 여기 위에서 나타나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밝은 조사각들이 보여지는 곳에서는 약간은 이 브라운 계열의 색상들이 보여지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정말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레이더 센서라든지 전방 카메라 이런 것들도 이런 본딩의 흔적들이 흘러내리는 것들이 전혀 없는 차량으로서 아주 깨끗하게 사용되고요. 지금 실제로 판매되고 있는 뭐 이십일 년식의 차량들과 비교해 보셔도 상태에 대해서는 정말 꿀리지 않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뭐 굉장히 깨끗하죠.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을 해놓는 모습들 양심카에서는 꾸준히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라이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이런 식으로 제네시스 엘이디 full 엘이디 시스템이 내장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안쪽에는 벌브 타입이 아니라 그 깜빡이도 이렇게 엘이디 라이트로 딱 들어오기 때문에 외관에서의 멋진 모습들을 이 지팔공에서 이 지팔공의 외관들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이 차량은 적절하게 선택이 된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자, 휠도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의 이런 tan brown 색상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말 관리를 잘 하셨다라는 게 계속해서 눈에 띄는 게 이런 외관들과 그리고 이런 손잡이들을 보시게 되면 생활 피피에프 이런 것도 다 해놓으셨고요. 뭐 썬팅도 엄청 잘 돼 있고요. 뒤로 가시게 되면 지팔공에 있는 이런 색깔 컬러들이 잘 보이죠. 브라운 빛깔. 여기 좀 밝은 데서 봤을 때 이런 색상이 들고요. 그리고 뒤로 가시게 되면 삼 점 삼의 에이더블유디, 그러니까 H트랙이라고 하는 전자식의 사륜구동 서비스로 옵션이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을 한번 열어보면 트렁크도 깜짝 놀라실 텐데요. 이게 또 관리의 흔적이 보이죠. 트렁크 매트. 뭐 비용이 비싸진 않고 사실 설치하는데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트렁크를 깔아서 깨끗하게 쓰겠다라는 내용들이 그대로 여실히 드러나는 모습들이고요. 안쪽에 보시면 그냥 그대로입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그래서 이런 매트가 이 플로어 매트처럼 깔려있는 차량들을 보시게 되면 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걸 유추해 보실 수 있는데 이런 것들 너무나 멋지네요. 퀼팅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는 트렁크까지 닫으실 수 있는 전동 트렁크 버튼 내장되어 있습니다. 어, 요즘에 이 지팔공의 이 신형 지팔공들을 많이 찾으시긴 하는데 이제 그게 아무래도 좀 금액대가 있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선택할 때에 좀 어려움은 있으시긴 할 겁니다. 지금 내가 가진 예산 안에서 조금 더 뭔가 이 최대한의 가성비를 창출해내고 싶으신 그런 분들에게 이 지팔공이 차량이 너무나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보시는 상태 아주 깨끗한 상태 그대로 판매를 할 거고요. 외관은 또 이런 고급스러운 귀티가 있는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실내도 빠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맞는 차량으로서 또 통일감이 있는 혹은 또 색상 톤이 맞는 그런 차량으로서 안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시-, 사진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곳곳에 채워지고 있는데요. 음, 오시는 고객님들 저랑 같이 사진 찍으면서 이 벽면을 가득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타보도록 하면 자, 일단 문을 열게 되면 안쪽에서의 이런 베이지 컬러의 시트가 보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드가, 리어 우드가 마감이 되기 때문에 Signature Design Selection이라고 하는 이 G80 옵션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발판에 있는 코일 매트도 이런 식으로 최대한 통일감이 있는 색상들로 맞춰져 있다라는 걸 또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 제가 오시는 고객님들 위해서 이렇게 실내 클리닝도 맞춰놨지만 이렇게 안쪽까지 저희들 비닐을 싸놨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눈으로 보시고 실제로 착지하시는 데 있어서 때탐은 최대한 없게끔 해드리고 있습니다. 손잡이들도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죽의 상태들 확인을 시켜드리겠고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가 안쪽에 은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약간 플라스틱 가니쉬로 되어 있다 보니까 티가 잘 안 나는데 이렇게 렉시콘으로 딱 들어가 있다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후석 커튼이라든지 아니면 차선 유지, 후측방 센서, 전동 트렁크, 버튼까지 모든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에 빠짐없고요. 리어 후드 마감 소재들까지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하지만 이런 데는 이제 완전 가죽은 아니죠. 이런 것들을 이제 G 구십이나 eq nine 혹은 뭐 케이 나인 이런 데로 가셔야 됩니다. 자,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하면요. 일단 walk-in 시트를 엄청 당겨 놓으셔서 그런지 길게 들어가는 폭 자체가 이제 들어가집니다. 이제까지 끝나고요. 자, 그리고 키의 개수도 말씀드리면 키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사용에 대해서 잊어버리지 않으시면 좋겠고요. 두 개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유리막 코팅 보증서까지 챙겨드렸으니까 상태는 확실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시동 한번 걸어볼 텐데 요것도 뭐 키로수가 십일만이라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보고 제가 상태를 확인을 시켜드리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일단 뭐 핸들 진동 떨리거나 이런 거 없고, 그 다음에 엘이디 라이트가 이렇게 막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엘이디 라이트 시스템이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되고요. 자, 전체 키로수를 보시게 되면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관리해서 타게 된다면 이 키로수는 사실 전혀 전제가 되지 않고요. 지금 삼 점 삼의 자연흡기 엔진의 이 엔진은요, 어, 정말 정비 용이성도 좋고, 그리고 수리비도 굉장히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과 비교할 수 있는 뭐 E클래스, 요즘에 이천만 원대 E클래스가 디젤이나 이런 거 내려가시면, 혹은 뭐 키로수가 엄청 많은 이삼백 이런 것도 보실 수 있겠는데, 그런 것들과 다분히 비교하셔도 국산차에 대한 내용들은 확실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고개 들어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도 보시게 되면 이게 조금은 더 브라운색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색상이 검정색이라고 하면 여기 지금 보시는 이게 검정이고요. 여기는 약간 브라운빛이거든요. 그래서 톤의 색상이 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 역시나 가죽 소재들도 굉장히 부드러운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져졌을 때의 촉감들도 상당히 도움이 될 거고요. 그 다음 paddle shift 플러스 마이너스 다 들어가 있으면서 차간거리 유지하는 것들이나 아니면 차선 유지들은 여기 다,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면 어떠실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십구 년식으로 가시게 되면서 엘이디 라이트 시스템이 프리미엄 럭셔리에서 선택할 수 있게끔 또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 세대 내비게이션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내비게이션 확인하실 수 있고, 카테고리 영역들을 넘기실 수 있는 케이 나인과 흡사한 형태의 이런 형태의 에이아이, 유아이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폰 프로젝션, 휴대폰 연결해서 쓰실 수 있는 기능들까지 다 탑재하고 있으니까 아마도 사용감에 대해서 부족함은 전혀 없으실 것 같고요. 하지만 아쉬운 부분이라면 요즘에 씨디 체인저가 많이 없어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씨디 체인저가 없어졌습니다. 씨디가 없어지고 디브이디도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유에스비를 통해서 사용하시는 게 단자만 남아 있고요. 무선 충전 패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공기청정 기능이 더 추가로 들어가죠. 그래서 공기청정의 기능까지 함께 사용해 보시면 어떠실까 생각이 듭니다. 자, 내려가시게 되면 이 기어 노브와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베이지 컬러의 시트, 이런 데도 아주 부드러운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 디알에스가 있기 때문에 물론 터치로서도 가능하지만 이런 식으로 돌리셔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항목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around view 카메라까지 들어가는데 후진을 넣게 되면 자연스럽게 around view, 근데 around view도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초기 view를 이렇게 측후면으로 해놔서 그런데 후방을 넣었을 때 around view로 하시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전방 카메라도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드러나 있고요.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위로 가시게 되면 하이패스 룸미러라든지 ambient light, 천장까지 전부 다 브라운으로 들어, 베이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시트의 색상과 일맥상통한 느낌들을 전달을 해주고요. 반대편에 있는 시트도 이게 십구 년식인데 뭐 물론 횟수로는 십팔 년 등록이기 때문에 그래도 상당히 시간이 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깨끗합니다. 요런 데도 뭐 되게 때가 많이 타긴 하거든요, 사실 만지면은. 근데 그런 것들도 없고, 이런 버튼이라든지 헤드 쿠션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상당히 잘 쓰셨네요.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자, 안쪽에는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한번 타보도록 하면요. 자, 사륜구동을 이용하시는 방법에 대한 스티커가 내장으로 들어가 있고, 손잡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다 깨끗하게 사용되어 있고, 여기도 피피에프가 있네요. 보시면 좋겠고요. 자, 이런 데도 깔끔하죠. 그리고 도장 상태, 이런 것들이 지금 tan brown 색상입니다. 보시면 좋겠고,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면요. 안쪽 공간들은 뭐 일단 기본적으로 프리미엄 럭셔리, 뒷좌석에 커튼이 좀 들어갑니다. 하지만 수동이라는 점들은 미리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하지만 그로 인해서 걱정되실 거는 딱히 없는 게 수동이어서 고장날 게 없고요. 정말 관리가 편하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 보시면 마감재들까지 끝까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햇빛이 들이차는 것들을 최대한 막을 수 있는 포인트가 보여지고요. 요거는 약간 주리가 있네요. 요게 우드의 특성입니다. 어떤 것들은 옹이가 많이 드러나면서 이런 식으로 보이고, 어떤 것들은 완전히 없는 무늬가 있고, 그래서 확실히 무늬목을 살린 느낌들이 보여지고요. 안쪽에서는 약간 오크라고 하죠. 밝은 오크, 뭐 크랙 오크 이런 색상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실제로 안쪽에 있는 이런 베이지 컬러와 혼동이 되면서 보실 수 있는 약간 톤의 조합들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래서 바깥에는 tan brown, 베이지 이런 식으로 우드가 들어가면서 이 차량에서의 색상들을 고급 고급인 것들을 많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를 보여드리면 이것도 나파 가죽이거든요.
보이십니까? 양심카의 차들은 다 요런 상태입니다. 요런 것만 매입을 해야 잘 팔립니다. <laughs> 그리고 고객님들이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안전벨트 색상도 이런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카메라를 찍고 영상을 드리는 것 자체가 사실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디지털 카메라로 조금 더 여과 없이 보여드리는 걸 원하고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차량을 판매하다 보니까 특히나 조금 더 관리에 대한 측면, 측면들을 조금 더 관심을 더 두고 있으니까 확인하실 수 있겠고, 뒷좌석에 있는 이런 코일 매트까지 색상을 또 맞춰놨다라는 부분에서 전체적인 통일감 자체가 정말 정말 좋습니다. 색감들 굉장히 좋고요. 실내 한번 타보면요. 어, 뒤로 타게 되면 위쪽에도 ambient light가, 요거는 이제 무드 조명 이렇게 들어갑니다. 무드 조명 들어가고요. 뒤에도 후석 커튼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혹은 열, 열빛, 열에 대한 차단들, 햇빛 차단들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느껴볼 수 있겠고, 요런 데도 색상을 좀 통일하기 위해서 색상을 맞춰놨다라는 부분에 대한 좀 신경을 썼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쪽에도 커튼이 수동으로 들어가긴 하지만 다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렇게 에어컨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제가 일 단만 틀었는데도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그 뒷좌석에서 아주 쾌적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발판 쪽에도 이렇게 공조장치가 있기 때문에 뒤에 탔을 때 공간감에 대한 부족함들은 전혀 느끼시지 못하겠고, 그리고 워낙에 이런 시트가 굉장히 길게 뻗어져 있고, 이 무릎이라고 하죠. 무릎까지 가는 공간의 허벅지 시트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어린아이들도 굉장히 좋겠지만 이 성인분들이 타셔도 여기가 좁아가지고 다리가 뜨는 현상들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대형차 그리고 고급차다라는 내용들을 계속해서 방증하기도 하고요. 자, 안쪽에 보시게 되면 이런 데도 가죽이고요. 열게 되면 유에스비 충전할 수 있는 휴대폰 충전 잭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앞좌석 조절할 수 있는 시트 부분, 거기 누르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락을 눌러두시는 기능들을 해보시면 아이들이 막 이렇게 바꾸는 거, 그래서 굉장히 소리가 시끄럽거나 이런 것들을 금방 하거든요. 왜냐면 이 볼륨 조절이 이렇게 돌리는 거다 보니까 라디오가 주파수가 안 맞는 갑자기 볼륨을 확 높이게 되는 아이들의 그런 시끄러운 경우들을 있으시다면 락 버튼을 통해서 막아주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외관서부터 아마 빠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건데요. tan brown, 그리고 안쪽에는 베이지와 나파 가죽, 그리고 엘이디 라이팅 시스템과 사륜까지 필수 옵션들은 다 넣어놨고요. 예쁨까지 챙겨놨습니다. 판매 가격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십니까? 이번 차량 또 검정색을 싫어하시는 분, 그리고 난 또 내가 좋아하는 개성 있는 컬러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약간 다크 브라운빛을 나타내는 tan brown을 선택들을 많이 하십니다. 어, 이 tan brown은요, 아무래도 고급의 색상을 나타내기 마련이거든요. 펄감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검정색들보다는 확실하게 좀 개성 있는 색상들을 표현함과 동시에 실내에서는요, 이 베이지 컬러라고 하는 나파 가죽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내 천장부터 이런 필러들, 그리고 안쪽에서 들어가는 이런 가죽과 우드들이 상당히 좀 고급스러움을 많이 느낄 수가 있겠는데요. 외관에서의 약간 노란빛의 브라운 계열과 일맥상통하는 계열로서 tone on tone의 배치들로 한번 살펴보시면 어떠실까 생각이 들고요. 자, 이런 차량에 또 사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파 가죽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엘이디 패키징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향지시등 넣거나 혹은 바깥에 밝게 빛을 비출 때, 조사할 때 G 팔십은 일반 벌브 타입도 많기 때문에 에이치아이디가 아닌 엘이디 타입으로서 이렇게 눈매가 또 예쁘게 들어간다는 점도 이 차량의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차량 양심카에서 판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신차가는 육천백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 정도 됐었던 차량인데요. 양심카에서 이번 차량 판매가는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할 테니까 많은 분들 연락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양심카에서 직접 차량을 판매하다 보니까 뭐 전시 중이라고 하는 코멘트들, 영상 제목에 전시 중이라고 나가는 것들 확인하시면 좋겠고, 뿐만 아니라 저도 엔진 오일 출고, 그 다음에 오일 필터 교환, 그 다음에 에어클리너 교환 이렇게 하고요. 탁송까지 전부 다 무상으로 해드릴 테니까 그런 것들을 잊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계속해서 좋은 차량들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양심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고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